안녕하십니까. 땅사고 건물사고 부자되고의 땅사고티비 임동성입니다. 오늘은 전남 나주시 송월동 일일사칠 번지 송월지구 내에 있는 어, 다가구 주택 또는 근생용지라고 볼 수 있는 토지 매매 물건 소개시켜드립니다. 어, 여기 보시면 자, 나주시청 앞에 나주 케이티엑스 역이 있고요. 어, 여기 이렇게 해서 크게 송월지구 신지구 단위 조성해 둔 것입니다. 그리고 여기를 포함해서 자이 아파트가 있고요. 여기 선도지구로 추가적으로 이렇게 개발되어 있을 예정이고요. 요 안에 보시면 국민건강보험공단 나주지사, 어, 다음에 뭐 선거관리위원회, 농산물 품질관리위원, 송월동 행정복지센터 등 공공기관들이 있고요. 이렇게 안쪽에 원룸 다가구 주택 용지들이 있습니다. 여기에 여기 아파트 부지가 있고요. 어, 이쪽에 엘지화학 공장이 있습니다. 요 라인은 지금 이제 보시면 평수가 좀 큽니다. 아, 평수가 커서 대고 도시지역이고 일종 일반주거, 일종 지구단위구역이라 근생 건물로도 건축 가능하고요. 어, 평수가 백구십이 평이거든요. 어, 다가구 주택으로도 가능합니다. 원룸 형태로도 건축 다 가능하고요. 어, 그래서 그냥 이 토지에 관심 있으신 분 이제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지금 이제 나무들이 가로수도 있고요. 이 너머 땅에 해당되겠습니다. 어, 이게 지금 이제 아파트 앞쪽 삼 차선 도로입니다. 삼 차선 도로. 어, 여기 보시면 이제 아파트가 있죠. 어, 아파트가 있고요. 요 이제 안, 안쪽 블럭에서 보시는 겁니다. 아파트가 있고 이게 지금, 어, 근생, 어, 다가구 주택 용지들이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여기는 지금 이제 안쪽 도로라 이 차선 도로가 되시면 보시면 되겠고요. 이렇게 건물들이 들어서 있습니다. 대고 도시지역이고 일종 일반 주거지역, 어, 일종 지구 단계 육백삼십오 제곱미터 백구십이 평. 지금 차량이 있는데 이쯤 됩니다. 이쯤 이 땅으로 되어져요. 그래서 매매 금액은 삼억 팔천오백, 어, 평당 한 이백만 원꼴. 예, 굉장히 좀 저렴하게 나왔습니다. 자, 관심 있으신 분, 예, 카페 공인과 대표 임동성으로 연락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